10월 26일 열리는 파리 생제르맹, AC 밀란, 뉴캐슬 도르트문트, 셀틱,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영보이즈, 맨시티, 챔피언스리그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AC 밀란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비에서 파리 생제르맹 입장에서는 상당한 위기를 맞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역대 4차례 맞대결에서는 밀란이 2승 2무로 패배가 없었습니다. 물론 가장 마지막 맞대결이 2000년, 2001년 시즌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큰 의미를 두기는 어렵습니다. 이번 경기를 앞두고 파리 생제르맹은 이강인이 스쿼드를 복귀한 데다가 일부 주전급 자원들이 징계 등으로 리그 경기를 건너뛰어 체력적인 부담에서 한결 자유롭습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음의 조에서 속한 팀들인 만큼 매 경기가 중요해 로테이션을 돌릴 여유가 없다는 점을 감안하면 결국 홈 이점까지 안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저득점 양상 속 파리 생제르맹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뉴캐슬 도르트문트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두 팀 모두 최근 리그에서 순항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꽤 치열한 접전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다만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점이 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역대 잉글랜드 원정에서 4승 1무 12패에 그쳤을 정도로 고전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르트문트는 17경기에서 35실점이나 내줄 정도로 수비진이 다소 불안한 모습이었는데 그만큼 잉글랜드 원정 징크스가 뚜렷했습니다. 이번 시즌 UCL에서 득점력이 부족한 점도 걸림돌입니다. 저득점 양상 속 뉴캐슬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셀틱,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은 2011-12 시즌 UEL 조별리그에서 한 차례 만났는데 당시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홈에서 2대0, 원정에서 1대0으로 모두 승리를 챙겼습니다. 이번 대회에서의 흐름만 지켜봐도 실력차가 확실한 두 팀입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틱이 홈 이점을 안고 있지만 공수 균형이 탄탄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 좋은 결과를 얻기는 어렵습니다. 앞선 두 경기에서도 분명한 한계를 보였던 만큼 이번에도 승점을 따낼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다득점 양상 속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영보이즈 맨시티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영보이즈가 홈에서 종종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UCL에서는 빅리그 팀들을 상대로 승점 자판기 역할에 충실해왔습니다. 맨시티가 최근 4차례 원정에서 3패나 당할 정도로 흐름이 좋지 않았지만 PL 소속 팀들에게만 패배를 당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영보이즈는 허나 전력이 상당히 떨어지는 상황에서 이변을 노리기엔 난도가 높은데요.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보이즈가 맨시티의 강공에 후방 제어가 가능할지 의문인데요. 기본적으로 리그 수준 차이가 큽니다. 맨유와의 주말 리그 원정 경기가 기다리고 있는 만큼 일정 부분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있다는 점은 변수입니다. 다득점 양상 속 맨시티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집니다. 모든 스포츠 경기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